참다운 교회는 무엇입니까? 개혁과 교회. 종교 개혁은 교회의 개혁을 의미합니다. 개혁자들은 변질된 교회를 참된 그리스도의 교회로 재건하기 위하여 부름을 받아 봉사한 종들이었습니다. 개혁은 결코 하나의 새로운 교회를 세우기 위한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참된 교회의 모습을 되찾기 위한 운동으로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왕으로 높임을 받으시고 그의 말씀만이 절대적인 권위로 받아들여지는 교회를 위한 운동이었습니다. 개혁자 칼빈은 결코 하나의 새로운 교회를 세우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과 사귐을 가지며 참된 하나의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봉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러 나라 왕들과 귀족들과 신학자들과 넓게 서신으로 교제하였습니다. 영국의 대감독 크레머에게 보낸 편지에서 내가 어떤 봉사를 할 수 있다면 필요한 때에 이 목적을 위하여 열 바다라도 건너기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말은 하나의 참 교회 건설을 위한 그의 뜨거운 열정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하나의 참된 교회 건설은 결코 교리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말씀에서 나온 바른 교리를 무시하게 될 때 교회를 건설하기보다는 허무는 일이 됩니다. 그러기에 칼빈은 모든 신실한 신자들과 하나가 되기를 바라면서 언제나 교리상 곁길로 나가는 자들을 참 교회로 인도하기 위하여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는 참 교회의 한계를 벗어나거나 그 한계를 흐리게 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을 이어받는 개혁자들은 참 교회와 거짓 교회의 표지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전파하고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성례를 바르게 집행하며 교회의 순결을 위하여 성실하게 권징을 시행하는 교회가 참 교회라고 믿고 고백하였습니다.
지난날 우리 교회 지도자들은 이 참 교회의 이념을 가지고 살았고 이 이념 위에 교회를 세워 봉사했습니다. 비록 이 교회가 적을지라도 우리는 이 교회가 참된 교회요 그리스도의 보편의 교회에 속하였음을 믿어왔습니다. 이는 주변의 다른 교회를 무시했다거나 정죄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단지 교회의 주요 왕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들이 가진 그에 대한 사랑과 충성을 표현한 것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힘입고 이 교회의 중단 없는 개혁에 봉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곧 교회의 한계를 흐리게 하지 않고 누가 왜 당신은 그 교회의 교인이 되었느냐라고 물을 때에 기쁜 마음으로 그 이유를 밝혀주며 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교회는 위기를 맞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직분자들과 일반 신자들의 세계에 상대주의적 사고가 널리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막연한 보수라는 이름 아래 오순절파 계통의 사람들과 합류를 하며 심지어는 극단적 자유주의 노선을 걷는 교회 신학자들을 불러 교육을 받기도 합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는 나름대로의 타당한 이유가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교회 생활에서 이런 한계 없는 생활은 참된 교회 건설을 위하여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은연중 교인들의 마음속에 우리 교회와 다른 주변의 교회들과는 별 차이가 없다는 생각을 심어주게 됩니다. 이 결과 주거지를 이동할 때 교회 선택에 있어서 매우 자유로운 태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상당한 수의 신자들이 오순절파 순복음 교회에 가담하지도 않고 자유주의 장로교파 교회까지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뚜렷한 예는 외국으로 이주하는 분들의 경우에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바른 교회관을 가지고 참된 교회를 찾고 봉사해 갈 때 독신주의자라는 말을 듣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의 교회를 충성스럽게 봉사해 가는 길은 외롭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야 할 길이요, 그리스도를 참되게 사랑하는 자들의 의무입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 개혁을 부르짖어 왔습니다. 우리는 막연한 신앙생활이 아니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신앙생활을 전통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교회 개혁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호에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참된 교회의 개혁과 건설을 위해서 우리 선배들은 교회에 대한 분명한 분별의식을 가지고 봉사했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각자 내가 참된 교회 개혁을 위한 봉사에 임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개혁주의 교회 신자의 참된 생활은 시대의 흐름에 영합하는 자가 아니고 언제나 교회의 왕이신 그리스도에게만 순종하며 그의 교회를 위한 충성을 나타내는 자입니다. 감사합니다.